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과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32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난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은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시편 32편은 시편에 나오는 7개의 참회시 중에서 두 번째 참회시가 되겠습니다. 로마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즉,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만 다윗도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죄를 짓고 끝나지 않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통회하며 회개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앞에 나가 회개하자 하나님은 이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습니다. 마음이 교활하지 않고 정죄당하지 않는 자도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영혼이 고통을 당합니다. 3절과 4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회개하면 진액이 빠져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허물을 하나님께 자복했습니다.
죄악을 숨김없이 회개했습니다. 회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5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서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용서해 주십니다. 죄 용서, 죄 사함만큼 우리 영혼에 큰 기쁨과 평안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또 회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6절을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환난과 역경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더욱 기도의 문이 열리고 더욱 기도하면 환난 중에 하나님의 크신 도움이 임하는 것입니다. 또 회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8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께서 갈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죄에 민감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그리고 죄를 깊이 있게 회개하십시오. 죄를 회개하면 더욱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마음으로 지은 죄를 회개하십시오. 마음에서 죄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하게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를 깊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특별히 마음속으로 지은 죄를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